결혼 30주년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임효례 씨, 어연 우리가 각자 다른 생활을 하다가 결혼이라는 과정을 거쳐 가정을 이룬 지가 30년이라는 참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난 세월 돌이켜 생각해 보면 굽이굽이 어려운 삶의 연속이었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묵묵히 참고 견뎌준 당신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가진 재산 하나 없는 나를 믿고 결혼해서 시동생들의 뒷바라지로 인해 우리에게는 남처럼 신혼이 없었고 남편도 없는 시집에서 시동생 뒷바라지하고 홀로 계신 시어머니 시중까지 들으며 아이 낳아 기르고 당신은 적은 체구에 비해 정말 엄청난 일을 불평 한마디 없이 묵묵히 해왔습니다. 그런 당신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동안 여러 번 직업을 바꿨어도 불평 한마디 없었고 많은 이사를 했을 때도 묵묵히 그 많은 이삿짐을 꾸리고 아이들 잘 키웠고 정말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었으나 부족한 나를 믿고 따라주고 지켜준 당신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난 30년의 세월 당신으로부터 받기만 한 무한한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며 앞으로 우리가 지난 세월만큼 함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함께하는 그날까지 조금씩 조금씩 갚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있어 난 오늘도 행복합니다. 2013년 5월 29일 당신을 사랑하는 남편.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결혼 30년, 연애 6년, 길다면 긴 세월을 당신과 함께 했습니다. 쇼 윈도우 위에 걸려있는 화려한 옷만이 화려한 사랑은 아닙니다. 당신이 정성 들여 쓴 편지 속에 얼굴이 들어있는 편지지에서 은은한 사랑을 느낍니다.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당신을 한결같이 사랑했던 시간들이 새삼 아련한 영상처럼 스쳐갑니다. 당신과 함께 걸었던 동삼중리의 길은 언제 봐도 아름답고 화려합니다. 당신이 외국으로 떠난 후 늘 그 길로 출근을 하면서 바라보았던 길, 잔잔한 수평선 위에 큰 배, 작은 배들이 한가로이 출항을 기다리며 정박하고 있는 모습은 동해 바다의 푸르름과 더불어 더욱 평화를 주곤 했고 당신에 대한 그리운 소식을 전해주는 듯 했지요. 그러다가도 영화 폭풍의 언덕에서 본 것처럼 악마 같은 태풍이라도 올라치면 집더미처럼 큰 파도가 힘이 센 배도 힘이 약한 배도 다 물리치고 방파제를 치고 갈 때면 정말 바다가 살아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도 그 무시무시한 광경이 언제 있었냐는 듯이 다음날 아침 그 바다는 평화롭기만 합니다. 돌이켜보면 인생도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상 이치가 다 그렇듯이 말입니다. 처음 당신을 성실함만을 믿고 사랑했고 또 사랑을 한다면 이겨낼 수 있으리라는 풋내기 아내가 된 나는 결혼이라는 현실은 모든 것을 뒤집어 놓고 말았지요. 가난한 집 장남으로서 힘겹고 무거운 짐을 진 당신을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주고 싶은 지팡이가 되어주겠다는 순박한 내 순정이 현실과 더불어 무너지는 안타까움 속에서 늘 언제나 당신을 그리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폭풍 같았던 지난 날들이 하느님의 사랑 속에서 오늘이 왔고 잘 참고 살아온 내 자신에게 감사하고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당신이 두 동생들 학비 때문에 임신한 나를 두고 외국에 갔을 때 왜 그리 눈물이 나던지요. 당신의 숟가락만 보아도 눈물이 나오고 당신의 흔적들이 지나간 자리라면 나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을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돌보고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섬기며 그렇게 사는 것인 줄 알았는데 현실은 내 생각처럼 되지 않아서 무너지는 가슴을 움켜쥐며 살았던 날도 이젠 당신이 있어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건대 그래도 오늘날 우리가 이나마라도 결혼 생활을 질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애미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운스럽게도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경험을 해서 애미 가족들과 참 많은 추억을 쌓으며 가정을 지킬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힘들고 어려운 날들이 많았지만 당신의 성실함이 오늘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군중들 속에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랑하는 예쁜 딸과 내 입으로 푼수처럼 말하는 명품 아들이 있어 행복합니다. 늘 아들 보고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다는 말을 하지만 정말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마운 아들이 있어 행복합니다. 나이 들어서 느낀 것인데 동창회 나가서 친구들을 만날 때에도 당신의 사랑과 신뢰를 믿으니 힘이 되고 든든합니다. 비록 늘 정신이 없고 들으면 잊어버리지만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갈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 모두가 당신의 덕분입니다. 여기서 더 바란다면 그건 큰 욕심이겠지요. 이대로도 크게 감사하고 좋습니다. 여보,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결혼 30주년을 돌아보며 당신의 아내가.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들입니다. 결혼 30주년 되게 축하드리고 또 찾아보니까 결혼 30주년이 진주혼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돌이켜보면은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항상 흙 속의 진주처럼 이렇게 살아오신 것 같아요. 이제는 사는 것도 이제 해보고 싶은 것도 많이 해보시면서 살고 또 건강도 잘 챙기셔서 앞으로 또 40년, 50년 은혼식, 금혼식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쭉 저희와 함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께. 엄마, 아빠, 딸 서경이랍니다. 20주년 기념여행을 떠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30주년이라니. 와, 시간이 참 빠르지요? 그동안 30년간 저를 키우느라 힘드셨죠? 제가 철이 안 들어 대들고 짜증내고. 어렸을 때는 더 그랬겠죠? 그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엄마 아빠가 있어 행복한 시간들이었답니다. 덕분에 힘든 일도 즐거운 일도 잘 이겨내고 살아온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원하는 일은 하지 않으시고 참으시면서 우리가 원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시는 부모님. 항상 사랑으로 저를 사랑해주시고 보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지치고 힘들고 외로울 때 친구처럼 편하게 기댈 수 있는 쉼터를 제공해주시는 우리 엄마. 든든한 두 팔로 지켜주시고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는 우리 아빠. 저는 두 분이 계셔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지난 30년뿐만 아니라 앞으로 30년, 60년, 100년 평생 알콩달콩 두 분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마시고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영원히 포에버 될 것을 바라면서 저는 이 편지를 마칠게요. 사랑합니다.